자, 오늘의 특징주 시간입니다. 스윙 강의는 여러분들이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12명, 한 10명 정도 생각했는데 12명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좋은 강의로 보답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단타 봅시다. 초록뱀 알소포트 축하드리고요. 오프라인 단타방 수익률 로켓님도 한번 이제 비중 좀 실어보세요. 로켓님. 어? 그래도 이거는 좀 뭐야, 이거는 스윙이야? 축하드려요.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어. 축하드립니다. 홍봉개님 방. 와, 오늘 SK바이오 먹었냐? <laughs> 축하드려요. 이야, 홍봉개님 리딩 잘해. 그쵸? 단타는 리딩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스윙카우보이님, 오, 이 뭐야? 종배단타. 홍몽개님, 전성주아님 축하드립니다. 한수님, 오, 축하드려요. 복돌만세님 축하드립니다. 한 달에 30만원이면 이거 한 2, 3일이면 뽑겠다. <laughs> 안 그래요? 공개방 단타. 예. 축하드립니다. 초록뱀, 흥구석유. 아, 흥구석유 들어가셨나 보네. <laughs> 축하드려요. 오프라인 단타방 레오님, 인터뷰하니까 매매 집중 못하겠어요? <laughs> 46만원 축하드립니다. 종배 스윙, 스윙 종목 판매도. 뭐야 이거, 스윙 안 올리셨네? 자, 축하들 드리고요.
자, 일단 오늘 간 종목들 한번 볼게요. 레버리지, 옵티팜. 와, 옵티팜 대박이네. 옵티팜 누가 물어보지 않으셨나? 제가 그냥 좋아 보인다 그랬나요? 상한가가 버렸네. <laughs> 메이슨, 코센, 마니카. 요거는 제가 여기서 아까 불러드렸죠? 눌러주더니 그냥 상한가 가버렸네. 인산가, 디에이테크. 이것도 좋네요, 차트가. 디에이테크. 마니커. 하림 제가 VIP 드리지 않았었나요? 다 팔았나요, 이거? 기억이 안 나네. 하림인가 못 드려, 그쵸? 잘 가네. SK바이오랜드도 VIP 종목이고, 어우, 대박. 공식 종목보다 장중에 드리는 종목이 더 잘 가죠. 왜 그럴까요? 플레이 위드, 파이오링크. 자, 지수 한번 보고 마칠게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다행히 오늘 다시 60일선 저기 했죠? 이게 뭐예요? 저돌지죠, 저돌지. 여기서 저항, 여기서 저항이라고 보면 살짝 돌파했다가 어떻게 보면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저기 했던 거랑 마찬가지죠. 이게 요 자리가 1900선 자리예요. 1900선 자리, 그쵸? 61선으로 볼 게 아니라 요거를 1900선을 딱 보면 1900선 자리에 보면 저돌지가 나왔죠. 그러니까 어떨 것 같아요, 이제? 여기만 뚫으면 이 2000까지 갈 날도 머지않은 거죠. 단, 미국 증시가 따라줘야지. <laughs> 미국 증시가 따라줘야 되죠. 오늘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오늘 드린 거 일신석재랑 가비아는 VI까지 갔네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예, 알서포트는 들고 가셔도 되고. 가비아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고생들 하셨고요. 예, 공개방 여러분들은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